아, 깜짝이야. 나 간다. 내일 봐. 안녕하세요. 네, 여기 내려주시면 됩니다. 영수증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네. 네네.
어, 어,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평가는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드시 승무원이 안내에 따라 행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물건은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하차하여 주시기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손수건이나 옷깃으로 코와 입술을 닦고 맞은 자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 후에는 터널 벽면에 기대어 비상한 여행을 위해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상쾌한 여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Busan Station, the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내리시기 전에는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도록 좌석 주변과 창밖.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디야? 어. 아니? 어, 알겠. 어. 아, 알겠다.
뭐야, 형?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이러실 거면 내일 오시지 그러셨어요.
<laughs> 그 이거 뭐야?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
오.
네.
어?
아, 왜 녹화하는 거야?
아니 녹화야 아니면 뭔데?
녹화합니다.
녹화를 왜 해?
어.
오빠 존댓말 하는 거 보니까 녹화네.
녹화.
남과 바다 우리 엄마가 구독하고 있어.
음. <laughs>
아, 배고파.
배고프다. 형 언제 그 뭐 왜 근데 아니 오- 온 이유가 뭐지? 우리는 그 온 이유에 대해서 좀 미스터리했거든.
아, 진짜?
음.
우리 계속 게- 그 얘기하고 있었어.
음. 그래서 아 여기까지 갔어. 아 사고 쳤구나.
아, 사고 쳤다. 이거 백 퍼센트 사고. 근데 오빠가 약간 사고 칠 스타일은 아닌데?
아. 그러니까 사고 스타일 아닌데 이렇게 생각했지. 그 좀 자기 <laughs>
내가 사고 쳤는데 너희를 왜 만나? 너희가 뭐, 시키, 뭐 해결해 줄 거야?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결혼을 한다고 결혼.
아니 자기 관리에 철저하니까. 나도 나와?
응, 너도 나와.
아 안 돼, 나.
왜 너, 너희 어차피 다 떴어, 너
아, 너 어제 마스크 쓰고 있어서 상관없어.
아 맞네.
어차피.
다 떴네. 누나는 안 나오지? 어? <laughs> 자기 자기는 안 나오고.
나는, 난, 나는 나오면 고소할 거야.
그래, 내 요새 슬럼프야.
아, 그 얘 슬럼프야, 근데 진짜.
뭔가
아, 진짜?
어.
진짜 다 하기 싫고 뭔가 그래 요새.
그래갖고 얘가 어느 한, 이-
그래, 약간 난 솔직히 약간
음.
한 일 년 전부터 그랬어.
오늘 굳이 너희랑 밥 먹는 거 민근이 상태가 좀 달랐어.
어?
아, 그래?
오 어떻게 알아?
어. 아니, 내가 그래서 너한테 물어봤잖아, 심지어 카톡에서.
밥 뭐라고?
요즘 괜찮냐고.
아 그래 요새 많이 해, 좀.
힘들어 보인다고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배 조금 집어넣으면 될 거야.
아 배를 왜?
근데 그럴만 하지. 야, 이게 우리는 열심히는 하는데 결과물들이 없잖아, 항상.
음 맞아.
그니까.
솔직히 지금 작년에 그 개구생연 찍은 영화도 지금 그만 찍어도 돼.
맞아. 맞아.
너의 장난감이 아니야. 아, 인트로 찍어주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우와 프로페셔널한데.
어, 역시 다르다. 역시 이런 애들이랑 놀아야 돼.
<laughs>
난 뭐 내 얼굴이나 찍을 줄 알지.
아오 맛있겠는데?
괜찮지?
어
와.
향이 이미 좋지?
맛있겠는데요? 음.
우리 소리.
하지 마.
<laughs>
차였네.
우와.
좋지 않아? 야, 아니 손떨림이 된다니까?
오.
아까 깜짝 놀랐어.
이거.
그 정도로 하면 아니야, 그 정도는.
그 정도는
아, 뭐야, 뮤직비디오 촬영하냐?
네가 네가 뛰어난 영화 감독이란 게 믿기지 않네. 감사합니다. 네네.
뭐 줄까?
아, 이 오빠는 찍을 줄을 몰라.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아, 브이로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구나.
몰라 몰라.
지금 안 써도.
띵띵띵띵. 됐어. 모자이크 해달라는데 명의훼손 신고해.
아, 신고한다고?
<laughs> 신고해. 잘 먹겠습니다.
몰라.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기도하고.
음, 와, 국물이 맛있다.
깔끔하지 진짜.
어.
아, 맛있네.
진짜. 땡콜 좀 넣어야 돼.
소스 없이? 소스 있어야 되지. 없이? 음, 안 익은 거 아니야, 아직?
아, 이거서 안 먹어.
아, 그래? 미안, 미안. 음.
나 이거 보니까? 카드나 받아. 괜찮을까요? 어, 사인 별거 없는데?
아니, 친구들한테 만났다고 자랑하고 지금.
아, 진짜요? 사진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사진을 찍어, 찍어드릴게요.
네, 사진을 찍어야 잘, 잘, 네네, 뭐죠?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거 안 나오죠? 편지 보고 알았대.
어, 진짜 팬이시다.
같이 항상 있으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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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아까 안 찍어도 돼요.
이걸로 뭐 어떻게 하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배부르다. 야, 진짜 잘, 잘 먹었다, 맞지?
어.
너무 배부르다.
맛있게 먹었어, 오빠. 잘 먹었어.
그래.
고생한 보람이 있네.
커피 한잔 하러 가자. 여기 근처에 또 카페가 있거든.
좋다. 어, 좋아.
응.
이게 근데 멋있게 나오진 않아, 오빠.
그렇게 찍는데 멋있게 나올 수가 없죠. 지금 뭐 거의 약간 내시경 수준 아닙니까?
<laughs> 아니, 멋있게가 안 나온다니까?
네가 그렇게 찍을 생각이 없잖아, 지금.
아니야. 남과 바다를 보시죠.
야, 우리 숲속카페 같은 데 가볼까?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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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십일 분이면 가는데 여기 한번 가보자.
오케이.
괜찮네, 근데.
어, 이 찍어놨어?
응.
Yes. 아니, 그 뭐냐. <clears throat> 뭐 말을 했지?
따라다라따 따라다 따라다라
전화. 여보세요. 어. 어?
따라다
나 양산이야.
따다. 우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이런데 뭐 영화 찍겠다.
야, 야외에서 딱 우리 커피 한잔 하면 되겠다. 따뜻한 거.
그래, 와, 대박이다. 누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엄마, 어, 엄마한테 빨리 생신 축하한다고 좀 전해줘.
어머니, 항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가식적이다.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유는 어머니가 항상 봐주셔서예요. 생일 축하드리고요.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네.
생일 축하드리...
알겠어요.
아, 저, 어.
뭐. <laughs> 알겠어요. 오빠도 근데 사진빨이 되게 잘 받고 그러진 않는데?
<laughs> 뭐라고?
아니, 아니.
그럼 혼잣말은 너희끼리만 들리게 해줄래?
이런 느낌도 괜찮지 않아?
어, 근데 다리가 잘렸다.
다리 잘려 상관없어.
뭐라고?
그림이 예쁘면 되지 뭐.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그, <laughs>
해봐, 해봐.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꽃을 좋아하는 너에게 카페 해바라기.
뭐야?
어, 적혀있어.
아, 진짜?
카페.
꽃을 좋아하는 너에게 카페 해바라기.
<laughs> 발을 묶고 그렇게 써였어?
카페가 있잖아 영어로. 아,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사장님.
조만간 또 뵈어요.
네.
조만간 봬요.
그래요.
조심히 가세요.
어, 수고해. 아이고. 아자.
올라갑니다. 칠 층.
마치 막 전화해 놓겠지만은
왜?
저녁은 못나.
묻다. 어. 허리는 이제 개안나. 허리, 허리.
우리는 그달 걔한테 다리 그 가지고 다리 걸으면 배우지 못 걷는다.
다리 뭐 개안타더만 왜?
침을 맞지 않게 내 어떤 어떤 날은 괜찮은데 오늘은 좀 덜 아프다 이래.
어.